안녕하세요. 이지 이코노미 재밌는 이코노미의 채널후 남희헌 기자입니다. 오늘은 쌍용자동차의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쌍용자동차가 새 주인을 맞아서 회생할 수 있을까요? 쌍용차는 격변하는 모빌리티 시장에 거의 대응하지 못해서 경쟁력을 많이 상실했습니다. 투자 여력을 많이 잃은 상황에서 정면 승부로 회생의 발판을 마련하기에는 힘들다, 이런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쌍용차는 어떻게 해야 회생할 수 있을까요? 쌍용차 인수전 본입찰이 십오 일 진행됩니다. 예비 입찰에 참여한 열한 개 기업 가운데 일곱 개 기업이 예비 실사를 다 마쳤습니다. 누구든지 쌍용차의 새 주인으로 결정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쌍용차에게 중요한 것은 누구를 새 주인으로 맡느냐가 아닙니다. 누가 어떤 비전으로 쌍용차를 회생시킬 수 있느냐, 이것이 최대 과제입니다. 쌍용차는 모빌리티 격변에 변화의 시동조차 제대로 걸지 못했습니다. 모빌리티 격변의 흐름은 크게 케이스라는 말로 압축됩니다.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은 이런 모빌리티 격변에 대응하기 위해서 내연기관차 중심에서 다양한 패러다임으로의 변화를 주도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흐름에 쌍용차는 많이 소외됐습니다. 판매 부진으로 대규모 적자를 면치 못하면서 어, 연구개발에 투자할 여력이 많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쌍용차의 연구개발 비용은 총 금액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 천팔백구십칠억 원, 이천이십 년 천오백육십오억 원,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오백육십일억 원 등으로 계속 줄어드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쌍용차는 첫 전기차를 시장에 내놓는데도 힘겨워했습니다. 애초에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는 첫 전기차를 시장에 내놓겠다 이렇게 약속했지만 어, 첫 전기차인 코란도 이모션은 시월에서야 나옵니다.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이 전기차 출시 속도를 빠르게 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쌍용차의 코란도 이모션 출시 시기는 비교적 늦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쌍용차는 자율주행 등 미래차 시장의 주요 전장에서도 뒤처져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완성차 기업들이 아이티 기업과 손잡는 이른바 합종연횡 흐름에도 쌍용차는 올라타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할 때 쌍용차의 새 주인이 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많지 않아 보입니다. 쌍용차를 인수할 주체들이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 제대로 대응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엄청난 자금력을 보유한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쌍용차라는 브랜드가 한국에서 현대차, 기아를 필적할 만한 그러한 대응력을 갖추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약점입니다. 확실한 차별화 포인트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쌍용차가 또다시 위기에 빠질 확률도 커 보입니다. 쌍용차는 이미 중형 에스유브이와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현대차, 기아의 사실상 시장을 내줬습니다. 그나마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던 픽업트럭 시장에서도 한국지엠의 콜로라도 등과 힘겹게 싸우고 있습니다. 쌍용차에게 남은 선택지는 결국 틈새 시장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현대차와 기아가 진출하지 않는 시장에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쌍용차가 소형 트럭 시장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는 어, 바로 현대차의 소형 트럭인 포터입니다.
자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서 꾸준한 수요가 있어, 어, 국내 완성차 업계 판매량 일 위에서 삼 위를 꾸준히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포터의 대체제로 기아의 봉고밖에 없는데, 어, 쌍용차가 픽업트럭 분야에서 오랜 경험을 쌓았던 만큼 이 시장에 도전할 만합니다. 대형 전기버스 시장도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 쌍용차의 새 주인 후보로 꼽히는 에디슨 모터스는, 어, 전기버스 분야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는데 여기에다 쌍용차의 제조 경험을 합치면 경쟁력을 더욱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쌍용차는 과거 덤프트럭과 고속버스 같은 대형 상용차로 사세를 키운 경험도 갖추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홍광 미니 이브이는 쌍용차에게 실마리를 제공해줍니다. 홍광 미니 이브이는 이천이십 년 유월에 중국에서 출시된 전기차입니다. 중국 상하이 자동차 그룹과 미국 제너럴 모터스, 중국 우링 자동차 등 세 회사의 합자회사인 우링 홍광이 만들고 있습니다. 우링 홍광의 지분율은 상하이차 오십 점 일 퍼센트, 지엠 사십사 퍼센트, 우링차 오 점 구 퍼센트 등입니다. 홍광 미니 이브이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전기차 시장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준으로 최저 가격이 이만 팔천팔백 위안으로 원화 오백십육만 원가량에 불과합니다. 모든 옵션을 포함한 최고 가격도 삼만 구천백 위안, 원화 칠백만 원 수준입니다. 홍광 미니 이브이는 경쟁 기업들이 넘볼 수 없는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 덕분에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만 약 십이만 대 판매되며 글로벌 판매량, 어, 이 위에 올랐습니다. 올해도 매달 삼만 대 이상 판매되며 중국에서는 이미 테슬라의 판매량을 제쳤습니다. 중소업체도 아닌 상하이차와 지엠이라는 경쟁력 있는 브랜드가, 어, 중소형 전기차인 홍광 미니 이브이를 만들게 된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전기차 시장을 자세히 살펴보면 테슬라로 대변되는 고급 전기차 시장이 있습니다. 평균 가격이 최소 육천만 원에서 일억 원 이상이 됩니다. 또 테슬라를 뒤쫓는 주요 완성차 기업들이 내놓는 대중 전기차들이 있는데요. 이들의 가격도 최소 사천만 원 내지는 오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내연기관차와 비교해 가격이 매우 비싸다 보니 여러 나라들에서는 전기차를 구매할 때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받아도 최소 사천만 원 이상을 지불해야 전기차를 살 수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상하이차와 지엠은 이런 현실에 착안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중국의 일 인당 연간 평균 소득을 보면 약 삼만 위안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육억 명의 월 소득을 보면, 어, 약 일천 위안, 한국 돈으로 십칠만 원에 불과합니다. 쉽게 전기차 구매에 접근할 수 없는 수요를 공략할 수만 있다면 중저가 전기차로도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중저가 모델이라서 내외관이 저렴해 보이고 성능이 좋지 않을 수 있다, 이런 편견을 깨뜨리기 위해서 상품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중저가 모델이 이 인승이라는 한계를 넘어 사 인승으로 만들어졌다는 점, 그리고 도심에서 무리 없이 이용할 수 있는 항속거리를 갖췄다는 점 등이 홍광 미니 이브이의 강점으로 꼽힙니다. 홍광 미니 이브이의 사례는 쌍용차에게 회생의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중저가 전기차 시장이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르노 삼성차의 트위지나 어, 세미시스코의 스마트 이브이 등이 출시돼 있기는 하지만 아직 소형인 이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대중에게 많은 선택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가 이런 중저가 전기차 시장에 진출할 확률도 낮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볼륨 모델에 대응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수소차와 미래 모빌리티, 나아가서는 도심항공 모빌리티와 같은 어, 다양한 전선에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중저가 전기차 시장에 쏟아부을 여력이 없어 보입니다. 현대차와 기아는 일정 수준 이상의 고품질 자동차를 만들어야 한다는 압박을 받기 때문에 이러한 중저가 전기차로는 높은 수익을 기대하기도 힘들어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한국의 중저가 전기차 시장은 아직 주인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쌍용차는 생존이 최대 과제인데 완성차 기업들과 정면 승부를 선택하기보다는 무주공산에 침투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중저가 전기차를 개발하는 데 드는 시간이 짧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우링 홍광이 홍광 미니 이브이를 개발하는 데 드는 시간은 단 십이 개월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쌍용차는 실제로 과거에도 틈새 시장을 파고들어 성과를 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만 해도 불모지나 다름없었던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 티볼리라는 상품을 출시하면서 한국의 소형 에스유브이 돌풍을 만들어낸 주역입니다. 쌍용차가 생존하는 것은 국내 완성차 업계의 생태계를 유지하는 차원에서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쌍용차가 지난 십오 년 동안 해외 기업 매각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많은 노동자들이 실직했던 아픔을 겪었던 그런 회사라는 점에서 생존에 대한 사회적 의미도 남달라 보입니다. 쌍용차가 새 주인을 만난 뒤 어떤 생존 전략을 통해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가 중요해 보이는 이유입니다. 암흑기를 지나 새로운 장밋빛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쌍용차는 천구백오십사 년 설립돼 칠십 년에 가까운 역사를 지닌 오래된 기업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쌍용그룹의 품에 안긴 뒤 국내를 대표하는 사륜구동 자동차 기업으로 명성을 쌓았습니다. 코란도와 무쏘 등 국내를 대표하는 에스유브이들이 모두 쌍용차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 쌍용차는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에 플래그십 세단인 체어맨까지 선보이면서 국내 고급 세단 시장까지 넘봤습니다. 하지만 외환위기 이후에 쌍용차는 줄곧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쌍용그룹이 공중분해되면서 천구백구십팔 년 대우그룹 품에 안겼지만 이천 년 대우그룹이 해체되면서 다시 독자 생존하는 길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쌍용차는 렉스턴의 성공으로 흑자를 내면 반등하는가 싶었지만 이천사 년 시월에 중국 상하이 자동차에 인수되면서 경영이 더 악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상하이차가 쌍용차의 경쟁력을 높이는 대신에 기술력을 빼가는 데만 집중하면서 한국 시장에서 현대차, 기아의 시장을 내주기 시작했습니다. 쌍용차는 결국 이천구 년 일월에 법정관리에 들어갔고 이후 대량 해고 사태가 벌어지면서 많은 노동자들이 옥쇄파업 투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노동자들이 다치거나 자살했는데 이를 놓고 쌍용차 사태라는 말이 한국 자동차 역사에 남아있습니다. 쌍용차는 이천십 년 시월에 인도 마힌드라 그룹에 인수되면서 새로운 전기를 맞았습니다. 절치부심에 만든 티볼리가 이천십오 년 출시된 뒤 돌풍을 일으키면서 이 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이천십칠 년에는 한국지엠과 르노 삼성차를 제치고 내수시장 삼 위에 오르는 등 과거의 명성을 되찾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부터 다시 적자로 돌아선 뒤 좀처럼 반등의 계기를 찾지 못했고 결국 인도 마힌드라 그룹도 경영에서 손을 떼기로 결정하면서 쌍용차는 다시 새로운 주인을 찾아야 하는 위치에 서게 됐습니다. 오늘은 쌍용차 얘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쌍용차가 새 주인을 맞은 뒤에도 국내를 대표하는 완성차 기업으로 남을 수 있을지, 현대차 기아의 뒤를 이어 국내를 대표했던 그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